안녕하세요. 저는 베네수엘라에서 온 안토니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레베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페인에서 온 아이린입니다.
오늘 해외에서 뉴스 볼 건데 혹시 예능 프로그램 본 적이 있나요? 무슨 예능 본 적이 있어요?
저는 본 적이 있어요.
어떻게? 본 적이 있어요?
윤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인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
음.
스페인에서 찍은 거라 저도 스페인 사람이니까요. 그래서 만약했어요.
아, 스페인에서 유명해요?
네, 스페인에서도 유명해요. 근데 큰 도시에서 찍은 거 아니라 작은 스페인 섬으로 가셨네요.
마을 약간 작은?
왜 거기서 찍은 거예요? <laughs>
제 알기에는 너무 유명한 사람 나와서 뭐
네,
네, bts.
bts, 박서준, 그죠?
박서준?
음.
그 박서준님 너무 열심히 스페인어를 배우셔서 진짜 놀랐어요. 어, 왜 이렇게 잘하시네요?
B T S V Effect. Due to global demand, Seojin's Jinny's Kitchen will be the first Korean variety show available on Amazon Prime Video.
오!
네, bts 워낙
근데 Amazon Prime 사실은 미국 사람 많이 쓰잖아요. 그거 나오면 like it's very popular.
되게 유명해야 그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돌아갈 수 있는가 봐요.
네, 네, 네. 네.
아마존 프라임은 유럽적으로도 유명한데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될 것 같아요. If you're a foodie, you need to check out these Korean food-themed variety shows. 외국에서 한식을 판매하는 여러 예능들이 있는데요. 그 비결이 생각하는지 알려주시겠어요?
한국 예능 프로그램?
제 생각에는 사실은 지금 한국 음식 외국에서 가면 너무 유명해요. 여동생이 한국 음식 먹고 싶어요. 근데 이유는 소셜 미디어? 지금 틱톡 아니면 인스타그램 사람 한국 음식 먹고 있어서.
인스타, 틱톡, 인스타, 유튜브도 많이 보지.
네, 유튜브, 유튜브.
음.
그리고 지금 그 틱톡을 유명해요. 한국 음식 만들어요.
한국 사람?
아니, 한국 음식 아닌데 근데 한국 요리를 해요.
많이 하고.
네.
음,
제 생각에는 일단 한국이 케이팝 덕분에 유명해진 거죠.
음, 맞.
근데 한국에는 사실 좋은 게 많죠.
음.
그래서 사람들도 그것에 대한 알게 된 거죠.
음.
음.
그 한국에는 케이팝만 말고 다른 것도 있죠. 그 좋은 것들 중에 한식을 가장 본 거예요.
그 K 드라마, 네, 네,
배우들을 맛있게 마, 먹고서 아, 저도 먹고 싶어요.
아, 그거 맞아요.
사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케이드라마를 보면서 아주 맛있는 음식이 많이
네.
Yes.
나와서 먹고 <laughs> 싶어진다.
그리고 배우들이 되게 맛있게 먹잖아요.
그, 그거 맞아요.
Like
막 라면 아니면 한국 치킨 이렇게 막 박사 박사 이렇게.
아, 그거 맞아요. 그런 소리. <laughs> Yes.
우리 부모님도 한국 오기 전에 그 이것저것 다 먹고 싶은 음식 여러 가지 많았어요. 치즈 라면이다. 스파이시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음,
맛있는 것 같은데.
He's like, mm, mm, mm.
음. <laughs>
아, 아니, 손으로 먹는 거 뭔가 이상한데요?
음.
<laughs> It's like 끝났다.
아, 끝났다.
<laughs> It's like Latin way of saying like 찢었어, 끝났어.
Yeah.
If you see they're eating the ramen with the fork, it's like a pasta.
네.
좀 맵다.
It feels weird.
어.
이상해요.
<laughs>
여러분, 한국 분식을 먹어봤어요?
아, 분식, 분식, 분식.
분식.
떡볶이 라면 사랑하죠. <laughs>
<laughs> 사랑할 수밖에 없죠.
아, 매일 먹으면 안 되는데 부었어요. 어제도 라면 먹고 왔어요.
그게 맞아요.
<laughs>
해외에서 한국 분식이 유명해요? 좋아할까요?
많이 많이 좋아하고 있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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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고 있죠.
음,
그 특히 뭐 라면, 떡볶이 그런 거는 맵지만 약간 달콤하고 매워서 조금 해외에서도 되게 인기 얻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거 맞아요. 다른 나라에서 볼 수 없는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뭐 뭔가 특별하면서
음.
음.
시원해요. 다른 나라에서 본 적이 없는 음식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뉴욕 아니면 엘에이 코리아타운 있어서 거기서 한국 분식 먹을 수 있어요. 다른 state는 슈퍼마켓 갈 수 있어요.
아, 그 냉동 음식이죠.
아,
그 냉동.
네, 있어요. 슈퍼마켓 가면은 거기서 라면 그리고 떡볶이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집에서 만들 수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비비고는 해외에서 여러 가지 한국 음식을 판매하는 거죠. 덕분에 점점 유명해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한국 분식도 되게 보는 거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예쁘고 냄새도 좋고
그 외국 사람들 처음 보면 이거 뭐지? 약간 궁금해진 것.
음, 신기해. 비빔밥.
외국인들 먹을 때 expression은 거의 없어요.
무표정이지만 스페인 사람들이 먹으면서 말이 없으면 진짜
<laughs> 그렇게. 음.
진짜 맛있다.
맛있게 먹는 거예요. 입이 이렇게 아 그게 <laughs> 열어서
그냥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맛있어서 많아서 되게 사,
음,
양이 많고 맛있고 건강하고
싸다고 생각하지. 음.
음,
Los platos de la cocina coreana que no te puedes perder.
정말 스페인 사람들도 한식을 너무 맛있다고 하는 이유가 우리도 야채를 많이 먹고 고기도 좋아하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동시에 둘 다 먹는 거 아니죠. 그래서 비빔밥 같은 것은 너무 유명하게 된 거예요. 왜냐면은 동시에 둘 다 너무 맛있게 소스랑 먹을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바르셀로나에서도 한식당이 생겼고 다른 도시에서도 점점 많이 생기는 거예요.
한국 전통 음식 진짜 외국에서도 인기 많은가요?
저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나라에서마다 다르다고 생각해요.
음, 음,
저 한국 산지 십오 년 돼가지고 <laughs> 한국 유명하겠지? 물론 한국 사람처럼 생각하니까.
그 한국에서만 만드는 소스 되게 많죠.
음,
그래서 덕분에 다른 나라에서도 아주 유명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은 그런 소스들 양념, 간장
양념 소스,
양념 소스.
너무 유명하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믹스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음, 미술 잘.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유명한 한국 음식은 그냥 케이바비큐,
맞아 맞아. 치킨, 바비큐, 삼겹살 그런 거 맞아.
프라이드 치킨, 삼겹살 그런 거 너무 유명한.
아, 순살 양념치킨 먹고 싶어.
라면, 불고기 많이 유명하죠.
사주세요, 피디님.
장, 아, 짬뽕.
짬뽕? 아, 짬뽕, 짬뽕, 짬뽕.
왜?
와,
맞아.
저도 먹고 싶어요.
진짜 와, 맛있게 드시네요. 와. 보면서
<laughs> We're watching
아, 이제 배고파.
보면서 배고프게 되는 거죠.
program 하고 있네요.
맞아요.
<laughs> 나 이제 배고프네.
아, 살찌면 안 되는데 저도 그렇게 맛있게 먹고 싶네요.
아니, 맛있게 먹으면 반칼로리죠.
아이고.
It's a good noodle.
It's a good noodle.
It's a good noodle.
Yeah.
Korean food, forty best dishes we can't live without. 요즘엔 퓨전 음식이 해외에서도 인기가 많이 얻고 있잖아요. 이유가 뭘까요?
저는 왜냐면 corn dog 미국에서 썼는데 한국에서 퓨전 corn dog 만들었어요. Flavor가 달라요. 한국의 corn dog은 치즈 있고 소시지 있고 다른 flavor.
음,
달콤한 거 있고.
그거 맞아요. 저도 조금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은 동시에 뭐 다른 나라에서 온 음식인 느낌도 있긴 하지만 한국에서만 만들 수 있는 음식인 느낌도 있긴 해서 신기해요.
프라이 치킨.
똥퓨전. 아, 프라이.
미국 프라이 치킨은 바비큐 그리고 garlic 소스 있는데 한국 프라이 치킨은 양념 소스, soy 소스.
간장, honey, 치즈, 되게
근데 honey 엄청 달라요.
아, 그게 그게 맞아요.
snow <laughs>
덕분에 다른 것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honey mustard 싫어하거든요.
음,
근데 갑자기 honey mustard 소스 생겼는데 좋아하게
음,
콤비네이션에서 어, 저도 매운 음식 못 먹는데 양념 매콤하고 달콤하니까 먹을 수 있어요.
됐어요. 네.
음,
매우면서 달콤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죠.
음, 매우면서 달콤해서.
맞아요, 맞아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맞아, 맞아.
어, 여러분 앞으로도 한식 유행할 것 같아요.
저는 네, 왜냐면은 스페인 사람들도 좋아하게 되고 뭐 다른 나라에서도 이미 유명하게 돼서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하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음, 미국에서 한국 음식 이미 유명해요.
이미 유명.
네,
음,
그러니까 미국 유명하고 또 다른 나라 가면서도 계속 유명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근데 뭐 K-pop, K-드라마도 도와주면서 계속 사람들이 궁금하잖아요.
네. 그냥 K 엔터테인먼트를 통해서 다른 한국에서 온 것들도 유명하게 되는 거다.
음.
음,
그런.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영상 봤는데 어땠어요?
저도 한국 사람들만큼 한국을 사랑해서 그 한식을 더 유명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음.
한국 음식 보면서 되게 배고프셨어요. 그래서 빨리 끝나고 밥 먹으러 갑시다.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Goodbye.
바이바이.